제가 옛날에 야생을 너무 오랫동안 해가지고 요즘엔 그냥 야생에 흥미가 없거든요. 아니면 이런 건 또 괜찮을 것 같아. 야생을 하는데 내가 기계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laughs> 야생해버리는 거지 라고 제가 생방송에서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재밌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한번 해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뭐부터 해보지 하다가 일단 싱글 플레이, 새로운 세계 만들기, 세계 이름. <laughs> 좋구만. 평소 잘 하지도 않는 야생 이거 하겠다고 지금 맵을 만들고 있네. 이때까지만 해도 내 머릿속에 이미 컨텐츠 30개 찍어냄. 이미 상상 속으로는 기지 하나 완성함. 근데 막상 들어오고 나니까 뭐부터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야생을 해볼까 싶었어. 나무네. 일단 나무 캐는 기계부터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바로 작업에 들어갔죠. 짠. <laughs> 하찮게 생겼다. <laughs> 나름 나쁘지 않아. 요 디자인 뽑는 데만 한 5시간 걸린 듯. 이거 처음에는 앞에 석재 절단기 같은 것도 달아놓을까 싶기도 했고 뭐 드릴 같은 거라도 달아놓을까 싶기도 했었는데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로봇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망했습니다. <laughs> 정확히도 망한 건 아니고 손볼 데가 많다. 이제 손 좀 보면은 정상 작동을 할 텐데 지금은 써먹을 정도는 아니다. 움직이는 것도 잘 움직이고 돌아가는 것도 잘 돌아가고 나무도 정상적으로 베거든요. 근데 뭐가 문제냐? 나무를 찾아가질 못해. 아니 이거 바퀴 달려있는 로보트가 제일 중요한 게 나무 찾아가서 베는 거일 텐데 내가 일일이 나무 앞에 데려다 주고 나무 캐면 의미가 없잖아. 그냥 거치대 아니냐고. <laughs> 아, 분명 바닥 없으면 밑으로 떨어지게 해놨는데 뭔데 이거. 분명 해놨거든. 솔직히 아까 잘 움직인다고 했는데 잘 움직이지도 않아요. 이봐, 지금 지가 굴 찾기 좋아하죠 지금. 아, 이것도 재밌는 버그가 하나 있었는데 제가 이 나무 베는 기계를 디자인하던 중에 바퀴를 굴리려고 했었거든요. 거기서 생긴 버그인데 <laughs> 도끼는 왜 돌아가는데 저거. <laughs> 지금은 잘 고쳐줬고요. 그냥 이 CD가 동그라니까 그냥 안 굴려도 굴러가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서 굴리지 않았고요. 뭐 여하튼 지금 상태로는 제가 나무 캐는 게 더 효율적이고요. 손 보면 고칠 수는 있겠는데 그럼 오늘 영상 못 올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신났네 아주 그냥. 마지막으로 로보트가 나무 베는 거 한번 보고 가시죠. 왜 안 캐지지?